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시편 106편 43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끊임없이 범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는지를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십니다. 이것 어디 한두 번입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부르짖을 때 외면하지 않으시고 들으셔서 그들을 건지십니다. 그런데 이게 반복된 패턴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역하고 또 이에 대해 징벌하고 또 징벌 가운데 회개하고 또 구원이 이루어지고 이것이 계속 연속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주 잘 보여주는 말씀이 사사기입니다. 이렇듯 인간의 악함이 무섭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이러한 은혜를 입었다면 하나님을 따라 살아야 하는데 이제 겉모습은 하나님을 따르는 척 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 교묘하게 거역하였다라고 나옵니다. 사실상은 따르지 않은 것입니다. 바로 말씀 따로 삶 따로 살아간 것입니다. 오늘 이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징계 가운데 있을 때는 정말 죽을 것 같아 하나님을 찾다가도 징계가 멈추고 은혜의 때가 펼쳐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반복된 죄악의 모습을 끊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면 됩니다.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끼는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그것도 가장 무서운 형벌이었던 십자가 처형의 말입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가장 고통스럽게 처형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기억한다면 어찌 죄를 반복하여 짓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어떤 희생으로 구원을 받았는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함으로 말씀과 삶이 일치하는 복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않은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 시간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예수님을 통한 무한 은혜를 잊고도 여전히 저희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 주신 무한 은혜를 기억하고 저희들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던 삶에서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어떠한 희생으로 구원받았는지를 기억하며 말씀과 삶이 일치하는 삶으로 온전히 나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며 이미 사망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무너져 내렸음을 기억하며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계 곳곳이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인해 신음하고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인간의 죄악됨으로 인해 발생되는 모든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 내일은 주일입니다. 영과 진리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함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말씀과 삶이 일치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